경제를 개판을 쳐도 우리 경제는 끄덕이 없습니다. 그거는 누구의 덕일까요? 우리 위대한 박정희 대통령입니다. 세계 정세 속에서 대한민국처럼 경제가 튼튼한 나라는 없습니다. 그런 행복한 나라에 살고 있는데 이 나라를 갉아먹고 있는 종북 세력, 문재인 주사파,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. 전라도 분들 생각을 하세요. 내 고향 전라도 사람들이 민주당 10%만 민주당을 찍지 않으면 민주당 개박살 나요. 왜? 워낙 개판이기 때문에. 전라도 사람들 생각을 하세요. 여러분들은 지금 아파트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의 자손들은 어떻게 아파트 살 거냐고. 어떻게 노무현 때 집값 땅값 더블로 올리더니 그 비서실장 한 새끼가 똑같이 집값 땅값을 더블로 올리냐고요. 우리 젊은 친구들 아파트 있어요? 여러분 결혼해서 아파트 어떻게 살 거예요? 평당 2천만 원, 3천만 원짜리 어떻게 살 거냐고. 여러분들이 강남에 가서 아파트에 살아야죠. 돈을 벌어서 강남으로 진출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돈을 못 벌잖아요. 노무현 때 집값 땅값 더블로 올렸는데 어떻게 문재인 때 똑같이 또 집값을 땅값을 더블로 올리냐고요. 어떻게 문재인하고 노무현은 한 쌍의 콤비냐고요. 여러분들이 아파트가 있어요. 근데 여러분들의 자식들은 아파트가 있냐 이거예요. 20대부터 30대 초반까지 여러분들 아파트 있냐고요. 없어요. 두 채 있으면 세금 폭탄 맞아요. 내가 열심히 해서 돈을 벌면 되는데 왜 돈을 못 벌게 하냐고요. 내가 집을 사서 이 집을 잘 관리해서 팔아서 더 큰 집으로 옮겨야 되는데 집을 두 채, 세 채 가지면 세금으로 조져버리니 이게 나라입니까? 자, 우리 20대, 30대 아파트 없는 분들 이재명한테 가서 줄 서세요. 화천대유 같은 거 하나 더 터트리라고 그러세요. 자, 화천대유가 뭡니까? 땅 투기한 거죠? 누구랑? 이재명이가 대빵이죠? 어떻게 한 나라의 지도자라는 사람이, 성남시장이 어떻게 1조를 헤쳐먹습니까? 그건 이 나라가 그만큼 썩었다는 거예요. 누가? 종북 주사파들이. 빨갱이 새끼들은요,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게 빨갱이입니다.
얼마나 철면피예요. 조국이 철면피, 문재인이 철면피. 생각을 해보세요. 이 나라의 종북 주사파 빨갱이들은요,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는 수단과 방법을 안 가리는 거예요. 이재명이 보세요. 어떻게 하면 자기 측근들이 돈을 빼먹을까? 야, 그 대신 50%는 내 거야. 그분 겁니다. 그분 거. 이재명 그분 거. 몰라, 여기 광명에도 아마 재개발 재건축 단지가 있을 거예요. 경기도에서 하는 재개발 재건축. 거기에 또 이재명이가 손을 뻗칠 수도 있습니다. 이재명 그 화천대유는 이재명이가 설계한 거예요. 어디 가서 로또 사지 말고 이재명이 쫓아다니면서 어디 화천대유 없냐고 물어봐요. 그 다음에 LH공사 가서 야, 신기 4도시 어디 있냐? 나 땅 투기 좀 하게 정보 빼달라 그러세요. 어떻게 LH 공무원 새끼들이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그런 개판을 치고 있냐고요. 이 나라를 망해먹는 거는 공무원들이 정신이 안 차리면 망해요. 사법부, 중앙선관위 새끼들은 어떻게 투표용지를 바꿔치기 하냐고요. 이 나라의 미래는 우리 젊은 청춘들에게 있습니다. 우리 청춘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 젊은 청춘들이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을 안 만들어주는 게 문재인 정부입니다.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을 해서 돈을 모아서 집을 한 채 두 채 사서 재산을 증식을 하면 나중에 내 부모를 봉양을 잘할 수가 있잖아요. 재산이 집 한 채와 집이 세 채, 네 채는 차이가 있어요. 내 부모를 봉양하고 내 자식들을 잘 키우려면 집과 땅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어떻게 우리나라 국민들이 아파트를 살려고 대출을 신청하면 대출이 안 됩니까? 20대, 30대 아파트 대출 받으려고 대출 서류 올리면 안 돼요. 근데 희한하게 중국인들은 돼요. 저런 빌딩 100억짜리 살려면요, 중국 사람으로 변장하면 돼요. 중국 사람은 대출을 무한정 해주고요, 한국 사람은 대출을 안 해줘요. 어떤 사람이 당첨이 됐는데 대출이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걸 포기했어요. 근데 중국 사람한테는 100억, 200억 돈을 대출을 무조건 해줘요. 왜 한국 사람은 대출을 규제하고 왜 중국 사람한테 대출을 해주냐고요. 이게 미친 새끼들 아니에요? 자국민들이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사서 재산을 증식해야죠.
저도 2억 5천짜리가 5억이 됐어요, 아파트가. 근데 내 자식들은 아파트가 없어. 걔네들 아파트 어떻게 사냐고. 20평짜리가 5억인데 아파트 살 수 있어요? 나는 빚이 있어도 아파트가 있어요. 근데 내 자식들은 아파트가 없다니까? 아, 집값 땅값 다 올려놨는데 왜 민주당 찍냐고. 여기 이렇게 전라도 인간들이 많어? 아유, 전라도 인간들 제발 정신 차려. 민주당 찍지 말어. 나라 망해. 생각을 해보세요. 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게 누구예요? 민주당 애들이에요. 이명박 박근혜 때하고 노무현, 문재인 때하고 어떠냐고 생각을 해봐요. 김대중이가 선생 아니에요. 역적이에요, 역적. 김대중 개새끼라고. 왠지 알아요? 생각을 하고 사세요. 전라도 분들 제발 생각 좀 하고 사세요. 이 나라가 망해가는 거는요, 종북 주사파예요. 이명박 박근혜 때 먹고 살기 편했어요. 물가 좋았고 집값 안정됐고. 근데 노무현이 문재인 때 왜 이렇게 집값 땅값 더블로 올라가요? 젊은 친구들 집이 있냐고 지금. 내 자식들이 집을 못 사. 워낙 평당 비싸니까. 미친 새끼들 아니야. 전국 땅값 다 올려놓고 땅값과 집값과 물가를 못 잡으면 여러분들이 고생하는 거예요. 여러분들 봉급 시간당 10,000원이면 뭐 할 거냐고. 시간당 10,000원 해봐 소용없어. 집값 땅값은 딱 올랐는데. 지금 30대 초반 집 있죠? 당신네 아직 자녀들은 어떻게 살 거야 아파트. 나 5억짜리 집이 있는데 조그매요. 근데 우리 자식들은 집을 못 사요. 아, 집값 땅값을 더블로 올려놨으니 내 부모가 재산 있는 거하고 내가 재산 있는 거 틀리잖아요. 여러분들이 재산을 갖고 있어야 부모를 봉양하는 거예요. 어떻게 노무현 때 집값 더블로 올려라, 문재인 때 집값 더블로 올려라. 여기 30대, 40대, 50대 아파트 있죠? 근데 당신네 자식들이 아파트 어떻게 사냐고. 평당 2천만 원짜리를.
평당 2천만 원짜리 집 살 수 있어요? 회사 생활 열심히 살 수 있냐고. 못 사요. 왜 전라도 사람들은 민주당을 찍어주냐고, 쓸데없이. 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사람들이 누구냐고 생각해야지. 그렇게 멍청들 하냐고. 충청도가 멍청한 게 아니라 전라도 사람들이 멍청한 거야. 민주당은 이 나라를 망하게 하려는 작자들이고, 박근혜 대통령이 이 나라를 살리려고 하는 사람이에요. 전라도 사람들이 왜 민주당만 찍냐고. 김대중이가 북한에다가 돈을 퍼주는 반에 북한이 핵을 만들어서 이 나라가 개박살 나는 거예요 지금. 김대중 노무현 때 어떻게 북한에 10조를 퍼주냐고 개새끼들이. 김대중이 선생 아니에요. 양아치지. 이희호하고 바람나가지고 결혼한 게 김대중이야. 이희호가 김대중의 선배 와이프야. 형수의 형수. 그 형수를 따먹은 게 김대중이야. 이희호하고. 지 신랑 이희호 신랑은 영창 가 있고 교도소에. 그래서 나온 새끼가 김홍걸이요. 이 나라의 아파트값 땅값을 더블로 올린 사람이 누구냐고. 노무현 문재인이야. 집값 땅값 더블로 올린 게 누구냐고요. 여러분들 집값 10억이야. 근데 당신네들 자녀들이 그 10억짜리 집 살 수 있냐고. 왜 집값 땅값을 더블로 올리냐고. 여러분들 아파트, 여러분들 자식들이 아파트 있냐고.